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을 가면서 자기 종들에게 소유를 맡기되 각자의 은사와 재능대로 각각 달란트를 다르게 주었습니다. 각각의 재능대로라는 말은 우리가 나면서부터 하나님께 받은 은사와 재능이 각자 다르다는 것입니다. 모든 은사와 재능은 내 능력이 아니라 나에게 딱 맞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므로 많이 받았다고 교만할 필요도 또 조금 받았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 은사를 다 받았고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다섯 개의 은사를 받은 사람과 두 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고 충성해서 각각 열 개의 은사와 네 개의 은사로 받은 은사를 두 배로 늘렸습니다. 그러나 은사를 단 한 개밖에 못 받은 사람은 갑자기 자기 은사가 시시하게 느껴졌고 주인이 불공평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렇게 적은 은사를 주었지? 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가 나에게는 없지? 나는 왜 이것밖에는 안 되지? 라며 오직 서운한 마음만 잔뜩 가진 이 사람은 아무런 노력도 충성도 하지 않고 받은 은사를 그대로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주인이 돌아왔을 때 다섯 개의 은사를 받은 사람과 두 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똑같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 칭찬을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았습니다. 둘 다 맡은 영역에서 부지런히 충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며 호되게 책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받은 한 개마저 빼앗아 열 개를 받은 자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능력에 맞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은사의 크기나 많고 적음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으십니다. 받은 은사를 얼마나 충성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했는지에만 관심을 가지시고 노력한 만큼 똑같이 칭찬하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지금 받은 재능과 은사는 무엇인지 돌아보고 받은 은사로 감사하며 끝까지 충성을 다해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받은 은혜가 감사한 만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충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도 많아 셀 수도 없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지금 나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와 사역에 오직 감사만 하고 충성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받은 은사가 너무 적다고 불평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받은 은사에 오직 감사만 하며 끝까지 순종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